비가 정말 무지막지하게 옵니다. 앞에 안 보이려고 그래요.
목부터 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 내용을 싹 다 집어 넣어 드릴게요.
구독, 구독, 좋아요, 알림 이거 하! 유튜브.
안녕하세요, 뷰티비입니다. 제가 제 목소리가 조금 안 들리더라도 이해를 해주세요. 지금 피부관리 받으러 가는데 차길을 왔다 갔다 해야 돼서 나이가 드니까 피부관리는 저는 20대부터 꾸준히 받아오기는 했었는데 일을 시작하면서 조금 소홀하게 됐죠. 더 필요한 나이인 30대, 40대에는 조금 쉬게 됐어요. 그랬더니 피부가 폭삭 늙더라고요. 그래서 여자는 아무래도 관리를 하는 게 나이가 들었을 때 가장 티가 나지 않나 싶어서 다시 각성하고 피부관리랑 자기관리를 열심히 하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네, 거의 다 왔어요. 이제 건물 안에 들어가고 오늘은 지금 제가 얼마 전에 스킨 플래닝이라는 걸 받아가지고 조금 진정시키고 수분 관리를 위주로 받아보려고 해요. 더 밝은 스킨. 지금 간판이 잘 안 보이는데 당신의 피부에 자연을 선물합니다.
요 순서대로 해서 좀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나머지는 안에서 관리하시면서 다시 한번 또 요 내용들을 설명을 다시 한번 드려드릴 거고요. 기계로 조금 적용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클렌징, 딥 클렌징까지 적용 끝냈습니다. 위쪽에 유산균이 가루가 들어가져 있고요. 얘 같은 경우 위에서 터트려 가지고 하면 이렇게 가루 나오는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요 가루가 이 밑에 있는 솔루션하고 믹스가 돼가지고 섞이면은 색상이 이렇게 변할 거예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하루 이상을 넘어가면 사실은 변질이 되기 때문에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유산균 균이기 때문에 변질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목부터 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 내용을 싹 다 집어 넣어 드릴게요. 약간 그 선식 냄새처럼 약간 좀 나실 거예요. 그리고 목이기 때문에 지금 발리는 거는 색상이 안 보이지만 마르면서 약간 갈색 표지로 조금 색상이 변화됩니다.
구독, 구독, 좋아요, 알림 이거 하! 유튜브.
네, 방금 피부관리 받고 왔습니다. 어떻게 피부가 광채가 나나요? 푹 자고 일어나가지고 눈이 팅팅 부었네요. 오늘 유산균 관리라는 걸 받아봤는데 유산균이 우리가 먹으면 장에도 좋고 면역력에도 좋잖아요. 몸에도 좋은 게 피부에도 좋다고 하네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기미 때문에 좀 고민이 많았는데 미백 관리에도 도움이 되고 기미 관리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자주자주 받아줘야 되겠어요. 확실히 받으니까 광채가 다른 것 같아요. 지금 관리받고 나왔는데 비가 엄청나게 내리고 있어요. 아까 올 때는 비가 안 왔는데 다행히 우산을 챙기고 나와서 비가 지금 무지막지하게 많이 오고 있습니다. 집에 가는 동안 이것저것 썰을 좀 풀어보면서 마무리 인사도 하려고 하는데 비가 정말 무지막지하게 옵니다. 앞이 안 보이려고 그래요. 제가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제가 하고 있는 일이 방송일이기 때문에 누구보다 잘할 수 있겠거니라는 자신감이 있었는데 진짜 중이 자기 머리 못 깎는다고, 그리고 시간적인 여유도 별로 없었고, 그래서 유튜브 채널에 가장 큰 힘을 못 실었던 것 같아요. 그래. 이제는 유튜브하고 SNS와 블로그를 연동을 하면서 더 많은 분들과 저와 관심사와 같은 많은 분들과 소통을 해보려고 결심을 했답니다. 어우, 비가 정말 이러다가 물에 잠기겠는데요. 내 다리가. 아무도 안 다녀요. 지금 배달 아저씨만 다니고 있어요. 나는 이런 날 이뻐지겠다고 피부 관리를 받으러 왔고, 근데 이제 나이가 드니까 정말 진짜 관리해야 되겠지 않아요? 저는 건강식품 이런 것도 하나도 안 챙겨 먹거든요. 비타민, 그흔한 비타민, 유산균 이런 것도 안 먹다가 진짜 방심했던 거지, 내 스스로의 몸에. 내가 언제까지나 20대, 30대야. 이제 40줄에 들어서니까 안 되겠더라고요. 진짜 주름이 엄청나게 급격하게 늘고 갑자기 기미도 엄청 늘었거든요. 그래서 여자한테 좋다는 석류나 콜라겐이나 그리고 여성 전용 비타민 이런 거 꼭 챙겨 먹으려고 하려고 해요. 이제부터는. 피부 관리도 좀 더 해주고. 진짜 관리하는 여자랑 관리 안 하는 여자 제 주변에서 방송국에 다니면서 좀 많이 보게 되는데 정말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그나마 젊음이라는 그 젊음이라는 세포가 조금이라도 남아있을 때 관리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저희 집에 다 왔어요. 다행히 무사히. 근데 지금 온몸이 다 젖기는 했죠. 그래도 무사히 왔으니까 여기서 마무리 인사를 드리면서 40대 아줌마의 주말 일상은 피부관리로 시작했다는 거. 확실히 받으니까 피부가 한 번 받아도 좋아요. 광채가 나는 것 같아요. 조금 기미에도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이것저것 되게 팩도 챙겨주시고 손소독제도 챙겨주셨는데 열심히 뒷관리도 열심히 해보면서 예쁘게 관리하면서 예쁘게 늙는 여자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우산 들고 있어서 손인사는 못하고. 안녕. 다음에 또 봐요. 안녕.
구독, 구독, 좋아요, 알림 이거 하! 유튜브.